네, 코인스쿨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유일 전문가님께서 스토캐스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일 전문가님 모셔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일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은 좀 stochastic에 대한 좀 다른 활용을 한 우리 매수 이제 매도 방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끝까지 잘 집중해서 보시면서 한번 어떻게 우리 매매를 진행하는지 차근차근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뭐 stochastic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죠. stochastic은 네, 뭐 투자 기술적 사용하는 보조 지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뭐 여기서 포인트로 따져보면은 100분율, 네, 종가를 100분율로 표시했다. 퍼센트 이제 100분율 0%에서 100%, 네, 퍼센테이지로 표시를 했다라는 게 이제 뭐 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너무 깊게 뭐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이 stochastic을 우리가 어떤 용도로 이렇게 쓰고 있냐, 여기서 뭐가 있냐, 이 파란색 선과 빨간색 선 이제 두 가지가 있어. 이제 또 K, 이제 제가 K와 D로 이렇게 말씀드릴 건데 간단하게 이 두 가지 수준으로 구분됩니다. 구분되는데 우리가 뭐 이렇게 공식이 있어요. K는 무슨 공식으로 이렇게 되고 뭐 D는 공식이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저는 공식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런 공식은 우리가 알 필요가 없다. 공식을 우리가 직접 뭐 계산해서 차트에 뭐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RSI 같은 경우도 우리가 뭐 공식 뭐 알아서 씁니까? 아니고 이미 설정을 해놓으면 표에 다 나타나니까 우리가 굳이 이런 공식 같은 경우는 알 필요가 없어요. 네, 바로 넘어서 우리가 그러면은 어디서 이 K와 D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나, 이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가 여기서 좀 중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다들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는 어떤 의미인지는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네, 이 골든 크로스랑 이 데드 크로스를 지점 찾아서 stochastic 값의 변곡점을 쉽게 파악하기 위함이다. 요 지점을 찾아서 우리가 가볍게 이제 매수 매도 방법을 고려해 볼 자리를 찾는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차트를 이제 갖고 왔는데 stochastic 이제 빨간 선과 이제 파란 선이 있어요. 아까 제가 이제 K와 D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골든 크로스라는 부분과 데드 크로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도 쉽게 이제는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다. 이제 차트를 좀 어느 정도 봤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봤죠. 차트에서 이제 이평선에 뭐 골든 크로스도 있고 MACD의 골든 크로스도 있고 이제는 stochastic에서도 골든 크로스 마찬가지로 네, 선이 두 개가 교차하면서 올라가는 걸 우리가 골든 크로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느냐, stochastic 이제 차표를 이제 지표를 딱 설정해 놓는 거예요. 지표를 이제 설정해 놓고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고 항상 떨어지고 나서 그냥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런 보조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이제 stochastic 같은 경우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이제 보면은 파란 선과 빨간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골든 크로스 나는 구간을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네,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매수를 고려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를 해본다면 매수를 했어요. stochastic이 이제 골든 크로스 여기 부분이죠. 여기 부분에서 골든 크로스 났어요. 그리고 쭉 기다리다가 그다음 횡보하다가 어디서 이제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났다. 데드 크로스 났다. 근데 여기서 횡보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굳이 데드 크로스 났는데 횡보하고 있는데 굳이 매도를 해도 될까? 일단 좀 더 가지고 가보자. 이거 하고다가 좀 더 가지고 가게 됐다. 가지고 갔는데 상승이 나왔어요. 다시 한번 빠지는 척 하다가 여기서 다시 골든 크로스 나면서 쭉 상승하게 됐죠. 그리고 나서 여기 좀 위에 부분, 위에 80 부분, 100분을 80 부분 뛰어넘고 다시 여기 부분에서 내려오면서 하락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타점은 여기 타점, 매도 타점은 여기를 잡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매매 타점을 잡기는 아무래도 좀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 타점은 여기 최고점에 팔지 못하더라도 매수 타점만이라도 우리가 이런 부분을 좀 공략한다면 추후에 이렇게 상승했을 때, 아, 나는 stochastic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 좀 상승한 부분에서 한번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stochastic 고점일 때 나는 팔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도를 하더라도 매수를 잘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런 고점 자리 있잖아요. 이런 고점 자리에서 이제 stochastic이 이제 데드 크로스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다음에는 데드 크로스가 나는 시점, 내려오는 시점에서는 매수를 절대 진행하면 안 된다. 좀 위험하다. 추후에 상승하더라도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잖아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한치 앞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이런 위에 높이 있는 부분들은 좀 피해 가시면서 우리가 보조 지표를 활용하면 참 용이하겠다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여기도 이제 매수, 이제 골든 크로스랑 데드 크로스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데드 크로스 나올 때는 매매 이제 안 들어가면 안 되고, 그래서 어느 정도 바닥 다지다가 밑꼬리 달리는 부분, 그러다가 반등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때 보면서 보조지표, 골든 크로스가 났네? 그러면은 나는 여기서 매수를 진행해야지. 그리고 나서 쭉 stochastic이 올라가면서 쭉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좀 횡보, 캔들 모양이 더 이상 상승하지 않고 횡보하는 모양 보여주면서 윗꼬리가 달리게 돼요. 윗꼬리가 달리면서 저항을 받네. 보니까 stochastic dead cross가 나왔네. 그러면은 난 여기서 수익 실현을 깔끔하게 하고 나와야지. 욕심 이제 더 이상 부리지 말고 깔끔하게 하고 나면은 우리가 요만큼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보조 지표도 좀 잘 활용하시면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뭐 일봉, 보통 stochastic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일봉을 먼저 보고 주봉을 먼저 보겠죠. 주봉 큰 추세로 주봉도 보고 뭐 일봉도 보는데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좀 접근하시는 분들은 네, 뭐 scalping 같은 경우는 뭐 15분봉, 5분봉, 뭐 3분봉, 1분봉을 활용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좀 단기적으로 좀 여유롭게 하는 수익 매매를 좀 많이 접근하기 때문에 보통 4시간봉, 1시간봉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로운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4시간봉과 1시간봉에서 좀 적극적으로 한번 우리가 찾아보면서 매수랑 매도 타점을 직접 공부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여기 제가 실전 차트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는 제가 이제 표시는 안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서 눈으로 이제는 눈으로 어디가 좋은 자리고 어디가 안 좋은 자리인지 딱 감이 이제 와야 돼요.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코인 이제 시장을 one two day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보더라도 어디 시점이 좋은지 우리가 뭐 이제 여기 시점에서 매수를 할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락장 다 맞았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시점에서 매수를 진행할까요? 아니죠. 우리 이제 보조지표 딱 켜놓고 딱 차트 딱 켜놓고 최근에 많이 올랐네. 그래서 stochastic 보니까 좀 굉장히 있다가 데드 크로스가 나다가 다시 골든 크로스가 나는 구간을 우리가 공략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런 구간, 일단 요런 구간이 눈에 들어오겠죠. 요런 구간과 요 구간, 그리고 뭐 여기 요런 구간이 이제 눈에 들어오겠다. 요런 구간을 잘 우리가 공략을 해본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제 원리는 같습니다. 이제 항상은 우리가 올라갔을 때 이제 매수를 구매하는 이제 돌파 매매도 있지만 항상 그런 것보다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좀 매수하는 관점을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오히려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게 더 유리하게 우리가 유리하게 매매 전략을 세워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니까 일단 떨어지니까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떨어지고 나서 이 stochastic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났네. 그럼 매수를 진행하고 여기서 뭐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stochastic이 뚫고 데드 크로스 나는 여기 첫 번째 시점 있죠. 첫 번째 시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면 되겠죠. 여기 구간이 있네요. 여기 구간쯤에서 매도를 진행하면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혀 이제 매수 매도에 있어서 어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매도가 좀 더 저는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매수만 잘 해놓으면은 매도를 우리가 조금 수익을 보든 많이 수익을 보든 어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 기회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는 매수가 더 중요하다. 매수 타점을 더 잘 잡아놓으면 더 유리하게 손실을 안 보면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도 우리가 데드 크로스가 나는 구간이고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는 우리는 올라갔네, 올라갔네, 더 올라가겠네 이게 아니고 이제 보조지표를 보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네. 그러면은 떨어지겠구나, 떨어지겠구나 하고 매수를 진행 안 하고 좀 기다렸다가 여유 있는 마음으로 기다렸다가 다시 떨어지고 나서 조정 주고 골든 크로스 나는 부분을 공략을 하면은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넘어서 실전 차트 제가 계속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차트 보면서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눈으로 찾아봐야 돼요. 우리가 일단은 뭐 빠르게 빠르게 본다면 뭐 이런 구간이겠죠. 당연히 우리가 이런 구간, 뭐 이런 구간을 노려보겠는데 당연히 이런 구간, 네, stochastic 우리가 제가 그냥 딱 간단하게 좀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여기 위에 있을 때 보조 지표가 위에 있을 때 이제 위에 있을 때 웬만하면 매수를 진행하지 말고 보조 지표가 밑에 있다가 추세선이 이제 밑에 있다가 골든 크로스 나는 빠르게 밑에 있는 부분을 먼저 눈으로 빡착 스캔하고 공략을 하시면 좀 편하게 할 수 있겠다. 막 너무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막 뭐 stochastic 뭐 RSI 뭐 하면서 막 저 어떻게 보는 거야? 뭐 선 뭐 어떻게 아래에서 위로 꺾이고 뭐 난리 났냐 하면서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차근차근히 주봉부터 뭐 일봉 이렇게 4시 한 봉, 1시 한 봉 천천히 이렇게 보면서 stochastic 이제 보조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밑에 있는 구간을 계속 공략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 너무 위에 있을 때보다는 단기적으로 접근하더라도 아래에 있을 때, 물론 뭐 단타, 초 scalping, 5분봉, 뭐 3분봉, 1분봉을 이제 진행하는 scalping 같은 경우는 stochastic이 이제 위에서 당연히 놀고 있겠죠. 계속 위에 있고 RSI도 위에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관이 없는데 중간에 여유롭게 투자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하단 부분을 공략하는 게 가장 가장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scalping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보조지표에 말고 그 중간에 거래량과 힘만 보셔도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좀 일봉 큰 추세로 제가 가져갔습니다. 큰 추세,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건데 큰 추세를 보더라도 scalping, 이제 scalping이 아니더라도 큰 추세를 보더라도 이 stochastic 여기 하단 부분을 공략하게 되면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그렇게 막 단타에 얽매이지 말고 그렇게 막 조급하게 매매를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stochastic을 보면은 일단은 네, 여기 부분을 좀 보시면은 여기서 주가가 좀 미세하게 올라갔는데 저기서 보면은 stochastic도 내려갔어요. 네, 여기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하락 divergence죠. 하락 divergence. 이 RSI에서만 하락 divergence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이 stochastic에도 하락 divergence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신호를 줬어요. 여기서도 stochastic이 위에서 놀고 있다가 주가가 올라갔는데 여기서는 stochastic이 떨어졌다. 그러면 우리가 하락 divergence다 하고 인지를 하고 여기서는 매도를 진행을 급하게 마무리를 해야겠죠. 그리고서 또 떨어지다가 다시 쭉 떨어지고 이제 있는데 stochastic 같은 경우에도 divergence가 있다. 하지만 없는 가짜 divergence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것은 이제 뒤에서 제가 좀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하락 divergence가 있으면 당연히 상승 divergence도 있겠죠. 여기서도 보면은 주가가 좀 이제 좀 미미하게 좀 떨어졌는데 여기서는 좀 올라갔죠. 미미하게 올라갔죠. 이게 자세히 안 보면 몰라요. 자세히 안 보면 모르는데 좀 자세히 자세히 들여다 보면은 이게 보입니다. 주가가 좀 저점이 낮아졌는데 stochastic 저점은 올라갔네. 여기서 그러면 또 상승 divergence가 나왔네 라고 판단해서 우리가 매수를 해도 좋겠지만, 물론 stochastic 하나 보조지표 딱 켜놓고 매매를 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부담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조지표인 RSI 같은 경우는 이제 무조건 같이 좀 봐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SI 같은 경우는 같이 이렇게 보면서 중복되는 경우 stochastic도 상승 divergence 나오고 RSI도 상승 divergence가 나오면은 두 개의 보조지표가 맞닥뜨리면서 두 개 다 좋은 시그널을 보내고 있네. 그럴 때는 좀 강하게 우리가 매수해봐도 좋겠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stochastic과 이제 RSI를 두 개 다 가져갔어요. 우리가 이제 보조지표를 요거 하나하나 한 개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두 개를 이제 혼합해서 우리가 자기에게 무조건 뭐 이거를 써라, stochastic을 써라 이런 것이 아니고 자기에게 맞는 보조지표가 있어요. 나는 stochastic과 RSI가 잘 맞는데 요거 두 개를 혼합해서 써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stochastic 보는 거예요. 여기서 RSI랑 stochastic을 보면은 두 개 다 이제 여기를 보면은 하락 divergence가 나왔었다. 하락 divergence가 나왔었습니다. 그렇죠? 하락 divergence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stochastic을 잘 이용을 하면은 우리가 이런 하락장이 왔을 때 상승장이 다 오고 계속 상승장이 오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하락장들을 좀 피할 수 있겠다. 피하는 거, 우리가 손실을 보지 않는 것도 우리에게는 좋은 수익이다. 수익은 넌 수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잃지 않는 것도 저에게는 수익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하락장 때 누가 다 알고 이미 현금화 하신 분들은 그만큼 손실을 본 만큼 그만큼 기회비용도 생기고 단타 칠 수 있는 자금이 안 묶이지 않고 생기는 거기 때문에 손실을 보지 않고 오히려 수익을 봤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보조 지표를 잘 활용함으로써 이런 하락장을 피해가야 한다. 네, 피해가야 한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도 그렇습니다. 여기서 저점이 계속 내려갔죠. 저점이 내려갔는데 RSI는 저점이 이제 좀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stochastic에서도 약간 미미하게 좀 올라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약간 애매합니다. stochastic을 보면은 이게 상승 divergence인지 뭔지 약간 애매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RSI를 같이 인용해서 보면은 같이 RSI도 살짝 상승으로 가는 저점이 올라가네. 그러면은 두 개의 보조 지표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상승 divergence로 갈 확률이 높겠구나. 그러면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좀 공격적으로 떨어지더라도, 네, 횡보하다가 좀 떨어지더라도 참 무섭겠지만 이런 구간에서도 매수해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 둘이 혼합해서 잘 섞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tochastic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RSI나 stochastic 같은 경우는 어느 때 제일 많이 쓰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은 상승장도 물론 좋지만 저는 이 하락장 빼고는 이 횡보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횡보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매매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요. 왜? 그냥 가만히 이렇게 횡보 모양을 정말 일정하게 지지라인을 뭐 완벽하게 지켜주지 않지만 어느 정도 이제 부근에서 지켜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횡보장이나 박스권에서 사용하기 굉장히 좀 유용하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 stochastic과 RSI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박스권과 횡보장이 굉장히 떨어지면서 하락하고 나서 박스권 횡보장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 저는 굉장히 수익을 많이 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이 박스권 횡보장 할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네, 횡보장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지지선, 지지 라인을 잘 공략을 하면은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다. 충분히 많이 낼 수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막 상승했을 때 아, 어떡하냐, 상승했는데 이거 상승 가는 거 아니야? 나도 빨리 매수해야지. 고점에 물렸다가 다시 내려오면은 아, 왜 또 떨어지나요? 또 뭐 악재했나요? 하락인가요? 뭐 막 이러는데 아닙니다. 그냥 횡보장은 제가 상승과 하락이 계속 반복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과 횡보장에서는 stochastic과 RSI를 잘 이용하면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박스권 라인 여기 부분도 우리 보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이제 매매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어디 타점? 이렇게 박스권 이런 지표 많이 봤을 거예요. 뭐 하락하고 나서 박스권을 이제 만들 수도 있고 상승하고 나서 박스권을 만드는 구간도 있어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뭐 이런 구간은 최소한 애매하더라도 이런 구간, 네, 이런 구간, 아이고, 이런 구간, 그리고 여기서는 없죠. 여기서 구간 없고 여기 구간, 여기 3개 정도 있겠네요. 네, 여기 3개 정도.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요 구간만 잘 노리더라고. 그런데 여기 첫 번째 구간에서는 stochastic이 굉장히 좀 고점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죠. 하지만 요 구간 같은 경우는 stochastic 또한 저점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골든 크로스가 나는 구간을 잘 찾아서 매수를 하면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구간, 네, 데드 크로스 하면서 떨어지고 여기 구간 다시 공략을 하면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겠죠. 여기서도 이제 stochastic은 굉장히 저점에 이제 위치해 있지만 이 박스권 라인으로 볼 때는 캔들은 굉장히 중앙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보조 지표만 보고 매수를 들어간 게 아니고 이 캔들과 모양, 거래량 그리고 이 보조 지표를 같이 조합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매매를 진행하는 거지, 그냥 이것만 보고 아, 나 stochastic 그래, 유일 전문가님이 골든 크로스 나오면 매매하래, 그러면은 여기서 매매를 진행하면 되겠다라고 했다가는 굉장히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섞어서 잘 이용해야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stochastic까지 RSI 혼합하는 이제 방법도 말씀드렸고 stochastic 이제 강의를 마쳤는데 오늘 히든 코인 이제 제가 방송에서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네, 저번 주는 하루 쉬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stochastic과 RSI를 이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지 좀 방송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1시 반에 방송 오셔서 마음껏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강의에서 유일 전문가님께서 스토캐스틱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배우신 부분들 정리하면서 또 투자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매매 방법과 차트 분석 저희가 오후 1시 반부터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실 분들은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 더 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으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매일 쓰고 계시는 녹색 창에 투 더 골드문 검색하셔서 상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오후 1시 반 무료 방송에서 stochastic과 또 RSI를 이용한 매매 타점도 잡아주실 거고요. 또 비트코인 반등 후 매매 전략까지 알려주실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